안녕하십니까, 청도하루입니다. 오늘은 바람이 좀 덜 붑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비닐 멀칭하고 고추 지지대를 고정할 생각입니다. 비닐 멀칭하는데 특별한 기술은 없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약간 우왕좌왕 하실 겁니다. 비닐 멀칭만 잘 하셔도 그 고추 지지대가 오와 열이 딱 맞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두둑을 중심으로 줄을 한 줄 튕굴 생각입니다. 그 줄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똑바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고추대를 여기다 하나 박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박아 두시고, 만약에 태풍이 오면 고추 지지대를 쭉 박아놨다 쳐도 이런 식으로 다 무너집니다. 저하고 뭐 똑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은 웬만하면은 똑바로 박아 주시면은 가로로 한번 당겨 묶기가 아주 쉽습니다. 중앙 부분에 한 번만 이렇게 묶어 주셔도 웬만한 태풍에서는 이렇게 넘어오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가로를 질러 한 줄이라도 지주대를 똑바로 박아 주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이거는 제초 매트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그 천부직보다는 제초 매트 사용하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이 제초 매트 폭은 60cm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제초 매트를 한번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초 매트 까실 때 여유를 조금 주시고 센터 부분에 철핀을 이렇게 대충 하나만 박아 주십시오. 그 다음부터 쭉 깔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여기 보시는 이 비닐은 폭이 90cm입니다. 그리고 그 고추를 심기 좋게 40cm 간격으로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비닐을 한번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비닐 까실 때 첫 부분에 여유를 좀 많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센터를 맞추기가 쉽습니다. 저는 처음에 여유를 한 이 정도 주겠습니다. 이렇게 놔두시고 철핀을 하나 박아 놓고 가겠습니다. 저기 중앙 부분에 실 튕군 데까지만 비닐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을 튕겨나온 데까지만 이렇게 제가 비닐을 풀었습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한 구멍이 실 센터 부분에 딱 오도록 위치를 하고 철핀을 하나 이렇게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철핀을 완전 박지는 마시고 일단 비닐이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도 비닐을 한 30cm 이상 여유있게 이렇게 재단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부분도 비닐이 날리지 않도록 임시로 이렇게 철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이거는 그 고추끈입니다. 고추끈, 바인더 끈이라고도 합니다. 고추 재배 하실 때 어차피 사용하면 되니까 제가 1번 줄을 한번 튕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제가 다시 그 센터 부분에 왔습니다. 자, 이렇게 센터 부분에 오시면은 기준점이 하나 있고 고추줄 1번 줄입니다. 1번 줄을 어차피 사용하셔야 되니까 1번 줄은 이렇게 튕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줄을 중심으로 중간부터 핀을 고정해 가지고 좌우로 이렇게 나가면서 고정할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무조건 100% 똑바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임시로 고정된 철핀을 뽑으시고 구멍 센터를 이렇게 맞춰 주시고 핀을 정상적으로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에 또 이렇게 정상적으로 박겠습니다. 구멍 센터만 잘 맞춰 주시면은 무조건 똑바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철핀은 1m 간격으로 해주셔야 나중에 바람에 비닐이 날리지 않습니다. 이 반대쪽에 오셔서 또 이렇게 구멍 센터만 잘 맞춰 주시고 이래 나가시면은 혼자서도 비닐 멀칭을 똑바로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다 고정하시고 나머지 또 중앙에서 또 반대쪽으로 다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끝부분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정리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똘똘 말으시고 점적 테이프 밑으로 비닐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쪽에도 점적 테이프 밑으로 비닐을 이렇게 감싸 주시고 이렇게 딱 감싸 주시고 제초 매트도 호스 아래로 이 부분을 바짝 당겨서 핀을 이렇게 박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도 제초 매트를 호스 아래로 넘기시고 비닐을 똘똘 말아서 바짝 당겨 주시고 바짝 당겨 주시고 철핀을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도 제초매트를 딱 깔아주시면은 잡초도 안 나고 다니기도 굉장히 수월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비닐 멀칭을 다 했습니다. 비닐 멀칭을 다 하고 나니까 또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다음 영상에는 제가 고추 지지대 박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재배 영상 끝까지 지켜보실 분들은 여기를 누르셔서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